안녕, 오늘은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안녕. 어? 아는 사이? 아, 우리 다 친구구나. 자, 오징어와 문어, 못생김의 대명사이지만 계속 보면 정감 가고 귀여워. 영화나 게임에 나오는 지성을 가진 외계인으로 자주 등장하지. 그만큼이나 오징어와 문어 모두 상당한 지능을 갖고 있어. 또 저번 시간에 알아본 조개의 특징처럼 파란 피를 흘려. 바다의 카멜레온으로 불리는 신비로운 존재. 식재료로는 타우린이 많고 고단백 저지방에 몸에 좋은 다이어트 식품. 무척추 동물 특유의 독특한 식감이 또 특징이야. 대표적으로 살오징어, 한치, 무늬오징어, 갑오징어 이렇게만 알면 충분해. 먼저 살오징어. 우리가 흔히 먹는 오징어. 건조, 튀김, 볶음, 순대처럼 우리가 쉽게 접하는 대부분이 이 친구야. 다음은 한치. 제주도 방언에 한치가 쌀밥이고 인절미라면 오징어는 보리밥이고 개떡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한치가 살오징어보다는 한 수 위야. 생긴 건 살오징어와 비슷한데 이름 그대로 다리가 한치밖에 안 돼서 붙여진 이름이야. 제주도 창오징어, 동해의 화살오징어 두 가지 종류를 묶어서 한치라고 불러. 표준명으로 정확하게 말하면 창꼴뚜기, 화살꼴뚜기가 맞아. 오징어의 새끼가 꼴뚜기로 아는 사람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눈꺼풀의 유무로 구분하는 거야. 동남아시아에서 수입되는 한치 꼴뚜기와는 다르니 잘 구분해서 먹자. 다음은 무늬오징어. 아이섀도우를 바른 듯한 눈이 매력적이지? 암수 구분이 쉽고 오징어 중에 맛이 으뜸, 강한 단맛을 선보여. 겉에 껍질이 두꺼워서 잘 벗겨내지 않으면 엄청 질겨. 그래도 그 속은 녹진하고 부드러운 단맛이 기다리고 있어. 다른 친구들처럼 투명한 뼈가 있어. 마지막으로 참갑오징어. 이거 봐. 변장술에 최면술까지 쓰는데 아주 대단하지? 맛 또한 무늬오징어에 밀리지 않게 뛰어나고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해. 갑오징어라는 이름답게 하얀 갑이 있어. 영어로 squid이 아니라 cuttlefish라고 불러. 새끼는 신이까라고 부르고 일본에서는 아주 최고급 스시 재료 중에 하나야. 정리하면 세모놈, 살오징어와 한치가 있는데 여기서 한치는 제주 창꼴뚜기, 동해의 화살꼴뚜기 이렇게 구분하면 되고 둥근 놈, 참갑오징어랑 흰꼴뚜기가 있는데 흰꼴뚜기는 일명 무늬오징어로 많이 불러. 자, 다음은 문어. 우리에게 익숙한 존재. 머리랑 다리만 있는 것 같지만 머리로 알고 있는 부위는 사실 몸통이고 몸통과 다리 사이에 머리가 있어. 일본어로 손이 많다는 뜻으로 다코, 영어로 다리 8개라는 의미에서 옥토퍼스. 문어는 참문어랑 대문어로 나뉘는데 조리용으로 2에서 4kg 되는 참문어를 많이 사용해. 돌에 숨어 살아서 돌문어, 작아서 외문어라고도 불러. 대문어는 10kg에 육박하는 크기. 붉은 빛이라서 피문어, 찬물에 살아서 물문어라고 부르기도 해.
문어의 근육은 정해진 방향이 없고 여러 방향으로 복잡하게 얽혀 있어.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방사형의 근육 조직을 파괴해 주어야 해. 씻을 때 손으로 강하게 주물러주고 때려주는 것이 좋아. 날것으로 바로 얼려서 조직을 파괴하는 방법도 있어. 살이 단단해지는 이유는 열을 가할 때 콜라겐이 수축하기 때문인데 조직을 파괴하면 그만큼 덜 수축해. 내부 온도가 너무 높아지지 않게 단시간 조리하거나 조직이 파괴되도록 장시간 조리하는 방법이 있어. 우리에게 친숙한 문어랑 오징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에는 새우 친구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면 영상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돼. 다들 영상 시청해줘서 정말 고마워. 안녕.